유니폼 입을 자격 없다. 맨유 팬들, 캐링턴 훈련장에서 시위. 하근수 기자. 노리치전에 앞서 대규모 시위를 예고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팬들이 캐링턴 훈련장에도 들이닥쳤다. 다행히 무력 충돌은 발생하지 않았다. 맨유는 십육 일 오후 열한 시 영국 맨체스터에 위치한 올드 트래포드에서 열리는 이천이십일 이십이 시즌 잉글리시 프리미어리그 삼십삼 라운드에서 노리치 시티와 맞대결을 벌인다. 현재 맨유는 승점 오십일 점으로 칠 위에 위치하고 있다. 톱포 경쟁에서 계속 멀어지고 있는 맨유다. 다음 시즌 유럽 축구연맹 챔피언스리그 진출을 노리는 맨유는 토트넘 홋스퍼, 아스널, 웨스트햄 유나이티드에 밀리면서 칠 위까지 추락했다. 이제는 유씨엘이 아닌 유로파리그도 위태로운 상황. 결국 분노한 맨유 팬들이 목소리를 내기로 결심했다. 영국 구십 민은 맨유 서포터스 그룹은 오는 토요일 올드 트래포드에서 열리는 노리치전을 앞두고 글레이저 구단주 가문에 대한 시위를 계획하고 있다. 그들은 클럽이 빚더미에 앉힌 구단주에게 점점 더 싫증을 내고 있다라고 보도했다. 당초 시위는 올드 트래포드 앞에서 진행될 예정이었지만 맨유 선수단이 사용하는 캐링턴 훈련장 앞에도 시위대가 들이닥쳤다. 영국 더선은 소수의 시위대가 캐링턴 훈련장에 나타나 글레이저 가문의 매각을 요구했다라고 보도했다. 매체가 공유한 사진 속에는 글레이저 가문 나가라, 유니폼을 입을 자격이 없다 천구백오십팔라는 현수막이 눈에 띄었다. 여기서 천구백오십팔 년은 과거 맷 버스비 감독이 이끌던 시절 뮌헨 비행기 추락 사고가 발생했던 당시를 상징한다. 팬들은 현수막과 함께 플레어를 터뜨리며 시위를 벌였지만 무력 충돌은 없었다. 더선은 경찰이 출동했지만 약 서른 명이 참석한 시위는 평화로웠던 것으로 전해졌다라고 덧붙였으며 맨유 또한 성명을 통해 오늘 캐링턴 훈련장 밖에서 작고 평화로운 시위가 있었다. 우리는 팬들의 의견을 존중하고 그들과 관계를 강화하기 위해 계속 노력하겠다라고 발표했다. 사진 더선.